미래의 나를 위한 퓨처셀프 벤자민 허디. 이십 년 후 미래의 당신이 현재의 당신과 대화를 나눈다면 무슨 말을 할까? 원하는 미래에 완전히 몰입하고 최종적인 결과를 이미 얻었다고 생각하라. 당신이 무언가 하겠다고 결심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그 일이 이루어지게 만든다. 미래의 나를 성장시키려면 미래의 나에게 투자해야 한다. 미래의 나에 투자한다는 말은 씨앗을 심고 가꾸어 마침내 열매를 얻는다는 의미다. 세계를 초과하는 목표를 추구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. 우선순위 세 가지를 명확하게 정했는가? 완벽주의는 미루는 태도를 낳는다. 팔십 퍼센트 하려고 할 때 결과를 얻는다. 완벽하게 하는 것보다 일단 많이 하는 게 더 낫다. 그러면 미래의 나로 더 다가가게 될 것이다. 지금 미래의 내가 되라. 미래의 안내자가 되어드릴게요.